룸서비스 없나?
룸서비스 좀 불러봐.
어, 여기다.
있어?
뭐야? 어, 전화 왔다.
아,
네, 여보세요.
프론트요?
예?
프론트요.
프론트 아닌데요?
어, 재석이네?
누구세요?
나 준하 형이야.
몰디브까지.
야!
형 끊어.
왜?
국제전화 비싸.
야, 이거 지금, 야, 준하 형이야.
왜? 왜?
왜 가이라? 나 지금 여기.
여기 이거 프론트 아니니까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우리 지금 저 지금 굉장히 바쁘거든요. 미안합니다.
아,
우리 지금 짐 풀어야 돼요.
맛있게 보다.
아니, 짐 푸는 게 아니라 우리, 야, 야!
끊었어?
끊었네.
어, 이거 어떻게 히터 어떻게 이거?
어, 따뜻한 바람 계속 나오는데 이거? 어, 이거 어떡해?
형 프론트에 전화해봐.
아, 나 이거 따뜻한 바람 나오면 이거 어떻게 이거?
네, 여보세요.
거기 여기 히터 좀 꺼줘요.
예?
이백일 호 이백일 호.
여기 이백일 호인데요. 히터 좀 꺼달라고요.
이백일 호는 여기 우리는 몇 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 잘못 거신 것 같거든요. 죄송합니다. 우리도 저기 여기 투숙객이에요.
아니, 이백일 호, 아니, 이거 후론트 아니에요?
어, 후론트가 뭐예요?
담당자.
후론트가 끊어요.
후론트 아니에요? 어, 이거 되게 불친절하네.
왜?
그냥 끊어.
아니, 프론트도 아니고 후론트는 뭐야? <laughs>
후론트 많잖아.
후론트라라 후론트라라 후론트라라라라 후론트라라 후론트라라 후론트라라라라. 자, 준비되었습니까?
네.
이번 문제 상식. 너희들은 준비됐는가? 기온은 영하 이십 도, 이십 도를 넘나드는.
아, 빨리 좀 해. 아, 추워.
자, 준비됐는가?
야!
준비됐는가? 준비됐는가? 명수 형, 너는 준비됐는가?
됐다고 아까, 아까 했냐 안 했냐 말을 잘 안 했지.
우리 우리들은 무한도전인가 아닌가? 맞다. 붕붕붕. 빠질 건가?
에?
빠질 건가? 뿌직 뿌직. 우리는 무한도전 무한도전.
뭐야, 뿌직뿌직이. 더럽게.
아, 빨리 좀 해. 아, 추워.
뭐 하시게요? 아, 스파게티 해주시려고요? 진짜 그 체육대회 날 저 감나무에서만 안 떨어지셨어도 정말 저런 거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냥 오래만 사세요, 건강하게.
냐냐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예, 형님.
형돈아 어디니?
연안 부두 떠나는데.
너 침착하게 들어라. 공항까지 데려다 주신 기사님이 얘기하시는데 거기 하루에 배가 두 척 있대.
아니요, 형님. 한 척 있대요.
아, 한 척 있대? 근데 저 그게 만약에 저 쾌속선이 아니면은 열두 시간 걸린대.
형님, 쾌속선이 없대요, 형님. 아, 그 얘기 하시려고 형님 이렇게 전화 친히.
형 먼저 그럼 마라도에 도착해서 짜장면 먹고 그렇게 나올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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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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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마라도에 도에 도에 도착 도착했어 형돈.
이제 네 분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 이게 추격전에 중, 분명히 이게 도움이 됩니다.
할 일 있죠?
수학을 안 해요? 수학. 어, 정우성 씨도 흥이 많으시네. 만식이 형!
마시고
우와! 이야! 자, 결석 정우성! 하하!
아, 대박!
야, 너 솔직히 이거 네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예. 아, 저 너무 좋아요. 아, 저게 도발, 도발. 자, 오케이, 한 번씩 다. 자, 만식이, 만식이. 오케이. 오, 오, 몰랐네.